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각사각에서 대표를 맡고 있는 권순표라고 합니다. 사각사각은 사회적 기업이고요. 나무로 가구도 만들고 자투리목으로 뭐 새로운 제품이라던가 아니면 그 학용품 등 이런 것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느 공방이나 다 똑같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를 선별하기 전에 보통 저희가 하는 게 고객하고 만나서 고객이랑 상담을 하고 치수를 정하고 그 고객과 함께 나무를 좀 정하게 돼 있습니다. 먼저 나무를 선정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나무를 정한 다음에 그 나무를 이제 가공하게 되는데, 가공 과정은 뭐 사포질하고 그 다음에 재단하고 뭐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거쳐서 가구가 제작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듭니다. 일단은 재료비보다는 인건비가 확실히 많이 들고요. 그 수공예라는 것 중에 가장 큰 장점은 내가 원하는 집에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원하는 색깔의 나무를 정확히 갖다 놓을 수 있다는 것. 보통 저희가 공간을 할 때 가구 배치 하나로 인해서 공간이 바뀌거든요. 내가 원래 살고 있던 공간과 그대로 그걸 잘 접목해서 가는 것들이 이제 수공예의 큰 장점 중에 하나고요. 또 두 번째 장점 중에 하나는 일반적으로 기성에서 나오는 것들은 그 저희가 끝마감 처리라고 하는데 안 보이는 부분 처리를 <laughs> 대부분 이제 대충 하거나 아니면 빠른 시간 내에 넘겨야 좋으니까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저희는 수공예는 다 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제품 퀄리티는 훨씬 좋죠. 사각사각은 일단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저희가 원래 나무를 만지다 보니까 나무 깎는 소리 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무슨 나무 깎는 소리가 사각사각이냐 뭐 이런 말을 하는데, 나무로 된 연필을 깎을 때 나는 소리라고 인터넷 쳐보시면 나옵니다. 또 하나는 저희가 처음 기업이 시작할 때부터 사회적 기업을 지향하다 보니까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을 좀 생각하자라는 의미로 사각사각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가구를 생산하고 나면 원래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버려지게 돼 있는데, 그거를 가지고 해서 새로운 제품을 만들거나 그 제품을 다시 어떤 사회적 이슈라든가 이런 것들을 알리는 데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사회적 기업으로서의 가치를 좀 창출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보통 취약계층들은 목공 교육을 배우기가 굉장히 고가다 보니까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그 자투리목을 이용해서 취약계층들을 교육을 한다던가 그분들이 생산한 걸 다시 재판매를 해준다던가 뭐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사회적 가치를 좀 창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좀 어려웠던 거는 소셜이라는 단어가 붙은 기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소셜에 대한 지역 주민들의 이미지가 아직 확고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가 이런 사업을 하다 보니까 약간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들이 좀 있어요. 뭐 보조금에 대한 얘기라던가 아니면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인식 개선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처음에 시작할 때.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했던 것들로는 작년, 재작년에 나도 사회적 기업 사각사각의 대표다라는 프로모션을 한번 했었거든요. 사각사각에서 기술을 가르쳐 준 다음에 그 목공으로 만든 소녀상을 저희가 기부하는 형태. 그래서 이제 그렇게 참여하시는 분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저희가 한 작가를 한 사십 명 정도 데리고 있는데, 그 사십 분들이 대부분 이제 저희에 대해서 우호적으로 생각하고 홍보를 해주다 보니까 그런 것들로 인해서 조금 인식들이 많이 개선되고 지금은 많이 좋아진 상황입니다. 형님이 원래 목공을 엄청 좋아하세요. 뭐 집에 기계가 다 있을 정도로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세팅이 돼 있을 정도로 아무래도 기계가 주위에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는 게 그거였고, 그냥 취미로 이제 생활을 했던 것이 직업을 바뀌면서 목공을 좀 배우게 되고 전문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저희가 보통 창업할 때 항상 시작할 때 아이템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는데, 만약에 새로운 아이템으로만 해서 사업이 성공한다고 하면 제일 좋은 것 같긴 해요. 결국에는 그 아이템을 선정하는 게 가장 어려운 거거든요. 저 처음 시작할 때 모든 분들이 다 그랬거든요. 목공으로 뭐 할래? 그 하루에 몇 개 만들어서 몇 개나 팔래? 어떻게 기업으로 갈래? 뭐 이런 것들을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고 저희한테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그랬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저도 아, 아이템 설정이 잘못됐나라는 생각을 한창 했었죠. 아, 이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저희가 만약에 다른 공간과 똑같이 했다면 저희도 지금 다른 공간과 똑같은 이렇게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을 텐데, 다른 공간과 좀 다른 길을 선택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첫 번째가 아, 홍보를 어떻게 할 건가? 그게 교육과 연계해서 좀 홍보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였고, 시작하시는 분들도 다 똑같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내 아이템이 조금 부족하거나 내가 생각하는 사회적 가치가 좀 부족하다고 하더라도 전달 방식이라던가 아니면 풀어가는 영향력을 다르게 생각을 하면 그게 곧 저는 좀 다른 아이템이라고 보고, 그게 꼭 자기가 성장할 수 있는 또 토대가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육성사업하고 뭐 이렇게 뭐 어디 이렇게 대회 같은 데 나오면 항상 꼴찌예요. 뭐 되게 아이템도 평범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할 수 있는 매출의 양도 되게 평범하고, 손으로 만들 수 있는 매출의 양도 한계가 있거든요. 되게 다 평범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그런 데 나가 있거나 그런 데 오시는 분들은 되게 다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앞으로 이렇게 치고 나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뒤에서 이렇게 뭔가를 한다고 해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냥 묵묵히 자기가 생각한 거를 어떻게 현실로 잘 구현할 건가를 고민을 하시면은 어차피 오래 살아남는 사람이 잘하는 거니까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흔히 어렸을 때부터 본 동화책 중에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는 게 있잖아요. 이파리 하나부터 그루터기까지 이게 모든 걸 다 누군가를 위해서 아니면은 뭔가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는 것이 그 이야기의 핵심인 것 같은데, 지금 저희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은 없지만 지금 이파리 하나로 사람에게 아니면 환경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지금 역할을 하고 있다면 곧 큰 가지로, 더 큰 몸통으로, 나머지 이제 그루터기까지 저희가 세상을 바꾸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각사각은 세상을 바꾸는 나무다.